빈틈 달력 모델 코리아! 하나, 둘, 셋.
내가 바로 이채령. 무난하네요.
네, ITZY 치고는 너무 무난한
근데
6월 달이 그게 끝.
것 같은데. 네. 아니, 조금 더 뭔가 더 없나요?
아슬아슬한 이채령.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버틸 것인가?
이러다가는 지금 빈틈의 제왕 장작이 못하고요.
그렇게 태어났군요.
전 태어났을 때부터 나는 가수다.
좋은데요? 할게요.
싸늘한 반응.
탈락만은 면했으면 좋겠어요.
그 친구는 욕심이 없나 봐요.
그 친구는 의지박약이었어요. <laughs> 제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태어난 줄 아세요? 다 노력으로 만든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채령이 걔는 그냥 할 생각 없어 보이던데?
이때 에이스가 등장한다.
낯설다고.
컨셉이 정말 많은 분들이 도전하신 컨셉 중에 하나인데 얼마나 독창적으로 표현하는지 한번 봐볼게요.
한번 봐보세요.
어머, 이렇게 건방져도 됩니까? 심사위원한테?
봐보세요.
인상이 찌푸려지는 심사위원.
제가 심사위원을 사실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류진 친구는 좀 아니더라고요. 사회에서 만나기 싫은 스타일이었어요. <laughs>
자, 저 찍겠습니다.
네.
저거 언니가 썼던 소품 아니야? 저거 언니가 썼던 소품 아니야?
지금 소품 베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웅성웅성 웅성웅성.
언니, 저거 언니가 썼던 소품 아니야?
저거 내 아이디어잖아. 양심도 없는 사람.
와, 쟤 진짜
넌 정말 양심도 없어.
하나, 둘, 셋.
뻔뻔하다.
전 좀 그런 거에선 어이가 없네요. 거기에 자기가 자신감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예.
배경은 어머, 어머, 내 슬픔이 보이시나요?
선생님 컨셉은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난 아직 만
하나, 둘,
아, 진짜
17세.
셋.
무서워.
심사위원님은 이렇게 많이 찍을 수 있는 거였나요?
하나, 둘, 셋.
컷수가 저희보다 한 10배가 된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어머, 발목 부상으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